사장님은 죽을 맛, 정말 돈을 안 쓴다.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일단 여러분 이 지표를 먼저 한번 보시죠. 세목별 국세 수입 현황입니다. 나라가 세금을 받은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소득세는 백이십일조 오천억이에요. 전년 대비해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가 십이조 삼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법인세는요 팔십이조 사천억, 전년 대비하면 이십이조 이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부가가치세는요 칠십구조 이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하면 오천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상속세도 십오조로 예, 칠천억 원이 늘었고요. 교통에너지 환경세도 일조 팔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관세도 육천억 원이 늘었고요. 심지어 말입니다. 기타라고 하죠. 기타에서도 팔천억 원이 늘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보고 무슨 사장님이 죽을 맛이냐 이런 해석을 내놓느냐. 여러분 잘 보시면 부가가치세를 한번 보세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가 최종 소비자가 내는 세금이잖아요. 예, 최종 소비자가 내는 세금이에요. 돈을 쓰면 뭘 하나, 예를 들어 효소를 사든지, 효소를 아니, 이거는 유산균을 사든지 아니면 아티소를 사든지 이런 물건을 사면요, 여러분들이 부가가치세를 동시에 내는 거예요. 그런데 부가가치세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라는 건 여러분 장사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소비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소비를 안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장님이 죽을 맛이다, 제가 이런 제목을 달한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아니 소득은 많이 늘었잖아요. 보세요. 소득이 십이조 삼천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소득은. 소득세를 그만큼 많이 냈다는 이야기니까 소득이 많이 늘은 거예요. 그런데 소득이 많이 늘었는데 돈은 안 쓴다. 이게 죽을 맛이라는 겁니다. 돈을 써줘야 시장이 돌아가잖아요. 돈을 안 쓰는 거예요. 심지어 법인세도 보세요. 법인세도 보시면 팔십이조 사천억 원이 되면서 전년 대비해서 이십이조 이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그럼 법인세도 많이 낸다는 것은 많이 벌었다는 뜻이잖아요. 많이 벌었는데 개인이 내는 소득세도 그렇고 법인이 내는 법인세도 그렇고 많이 냈어요. 그런데 부가세는 줄어들어. 야, 이 진짜 미치고 환장할 일이죠. 이걸 보면요, 사람들이 돈을 안 쓴다는 거 확실히 드러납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국세를 보더라도 우리 경제가 지금 어렵다는 것을 그대로 증명을 합니다. 부가가치세가 막 늘어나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소비가 마구 일어나는 거고요. 내수가 좋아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내수가 신통치 않다는 뜻. 그래도 세금은 열심히 냅니다. 왜 세금 안 내면 그야말로 철퇴를 맞으니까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세수 진도율이 구십삼 점 팔 퍼센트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구십오 퍼센트예요. 지난 오 년간의 평균 진도율 구십사 퍼센트보다 훨씬 높습니다. 세금은 잘 내는 거예요. 실제 세금을 잘 내서 연간 국세 수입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삼백오십삼조 칠천억 원, 전년 대비하면요 십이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금액으로는 삼십칠조 구천억 원이 늘어났고요. 정부가 기본적으로 재추계를 해서 올해 국세 수입을 삼백칠십이조 천억까지 내렸거든요. 원래 본예산에는 삼백팔십이조 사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좀 내렸어요. 예, 요번에 올라가는 걸 보니까 세금은 삼백칠십이조 천억 원은 확실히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조 이상을 넘어갈 거다 이렇게 예상은 합니다. 그렇지만 세금은 늘어나. 예, 세금은 늘어나고 세금 내는 사람들은 많아졌지만 결국 말입니다. 결국 소비는 위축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가계소득이 늘어났는데도 소비가 잘 안 늘어난다고. 왜 그러냐 했더니 대출 이자감리라고 원금감리라고 거기에 돈을 다 써서 소비를 더 늘릴 여력이 없다. 이 말씀 드렸잖아요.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세금을 낼 수 있는 여력은 있는데 소비를 할 수 있는 여력은 없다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없다는 아닌 것 같은데 불안하다. 지금 돈 써서는 안 되겠다. 세금은 내고 이자도 내지만 돈은 쌓아놔야 되겠다. 개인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법인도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매출이 안 늘어나는 거예요. 매출이 늘어난다고 해도 요즘 물가 많이 오르고 인건비 많이 들어가서 영업이익은 죽을 맛인데 지금 예, 매출까지 안 늘어나니 환장할 노릇이다. 이런 말이 현실인 거죠. 저는 지표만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지표가 절대로 지금 거짓말을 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셔도 아십니다. 여러분.
사장님들이 죽을 맛이다. 이 말이 국세를 보니까 현실 같아요. 부가가치세가 줄어들었어요. 작년 십일월까지. 소득세는 많이 늘었거든요. 법인세도 많이 늘었어요. 그러면 개인소득도 늘고 법인소득도 늘었다는 건데 부가가치세가 줄었다는 것은 그들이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 소비를 해줘야 경제가 좋아지는데 지금 소비를 안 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게는 죽을 맛이 되는 거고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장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이 늘었는데도 돈을 안 쓰니까. 그만큼 우리 경제 내수는 돈 뿌려서 좋아지는 거 이거 쉽지 않고요. 결국은 심리를 개선하는 게 제일 좋은데 과연 그게 언제나 올란지. 그게 오면 아마 우리 경기는 좀 나아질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은 제가 봐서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